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 우리 집에는 열 살 된 애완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름이 이티입니다. 이티를 닮아서, 영화 속에 이티가 닮아서 이티라고 명명을 제 딸 복길이가 지어서 복길이가 분양받은 강아지입니다. 싱가포르 에어라인에 출국하기 전에 저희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 살이니까 사람 나이로 따지면은 강아지도 늙어가면서 이런저런 교감을 하고 있습니다. 비행을 마치고 국내로 돌아오면 호텔에 있는 딸을 위해서 이티를 몰래 가방 안에 넣어서 같이 상봉하고 하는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내 딸 복길이도 결혼했고 그 배가 점점 벌러오는데 지난 토요일 날 제가 근무하는 건물에서 이것저것 일한다고 멀리 가지 않는데 집사람이 인식표를 채우는 것을 깜빡 잊고 여기저기 일하다 보니까 이티가 없어진 걸 그때서 눈치챘습니다. 아무리 불러도 인적 없는 이티를 찾아서 둘이 나섰습니다. 일 층에서 찾고 저는 주차장을 찾고 계단을 양쪽을 찾으면서 이티를 애타게 불렀는데 이티가 내 눈에 들어왔습니다. 꼬리를 감추고서 순간 이십 분 되는 그때 정 놀랬는 것 같습니다. 내 목소리 듣는 순간 반가워서 저희한테 달려오는데 그때 마침 아내가 제 뒤에 있었는데 저를 무시하고 아내 쪽으로 달려가는 걸 보면서 강아지도 자기를 더 사랑해주는 사람한테 먼저 가는 듯 합니다. 저희 건물에는 집에서 진돗개를 키우는 사람도 있고 또 다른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도 있습니다. 옥상에서 배변 훈련을 하다 보면 만나서 할머니 이런저런 이야기 끝에 개만도 못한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말을 하지 않지만은 눈치로서 모든 것을 간파하는 능력이 있는 듯 합니다. 그러면서 그 할머니가 그럽니다. 강아지가 말을 하면 그 강아지는 오래 살지 못한다고 합니다. 말을 하는 강아지, 그 강아지는 오래 살지 못한다고 단언을 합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사람한테 충성하고 귀여움과 사랑을 주는 그 강아지, 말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옮기지 말도 없고 그러면서 사랑을 듬뿍 받지 않나 생각합니다. 애완견이 반려견으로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제 주변에서 강아지 키우다가 강아지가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살다가 돌아가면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이 다시는 강아지 키우지 않는 분이 있고 또 강아지를 분양해서 키우는 분을 보면서 사랑과 정이 얼마나 그리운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토요일 이십여 분간의 강아지 이티가 실종 사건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느낀 것은 어디 나갈 때는 목줄을 채우고 인식표를 꼭 채워야지 사랑하는 강아지를 옆에 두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강아지를 볼 때마다 강아지가 같이 한 식구가 되어가는 걸 느낍니다. 애완견을 데리고 운동하다 보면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하는 오늘로 만들고 싶습니다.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